이사 대책 발표되기 한 시간 전, 육일칠 대책 발표되기 한 시간 전에 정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아세요? 우리가 김현미 장관한테 유월 십칠일 날 왜 그런 질문을 했겠냐고. 자, hi 여러분, B급 기자입니다. 오늘은 월요일을 하루 앞두고 있는 일요일 저녁인데요. 오늘 어떤 거를 찍으려고 카메라를 켰냐면 제가 쓴 기사를 다시 한번 읽어보고 취재 뒷이야기를 들려드리는 B급 기사 리뷰 시간을 해볼 겁니다. 제가 엄청난 분노에 휩싸여서 기사를 썼던 적이 있어요. 뭐냐면 바로 이 기사입니다. 부동산 대책 자료 N번째 유출, 엄정 보안 수포로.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지난 이월 사일 날 국토교통부에서 부동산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시장의 관심이 진짜 뜨거웠어요. 집값이 너무 뛰고 더군다나 변창흠 장관으로 국토교통부 장관이 바뀐 뒤에 처음 나오는 정책이었기 때문에 시장의 관심이 엄청 뜨거웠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였냐면 이 대책이 오전 열 시에 브리핑을 시작하는 걸로 계획이 돼 있었는데 그날 아침 여덟 시 반, 아홉 시쯤 되니까 뭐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뭐 부동산 커뮤니티, 재테크 카페 이런 데에 정부의 자료가 그대로 다 공개가 돼 있는 거야. 실제로 한번 볼까요? 아직도 찾아, 아직도 있어. 네이버 한 블로그인데 써진 시간이 이천이십일 년 이월 사일 아홉 시 오 분. 사전에 온라인에 다 떠놓은 거야. 어, 봐봐, 밑에 자료도 그대로 있잖아. 자, 근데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 정부 정책이 한 시간 빨리 공개가 되든 삼십 분 빨리 유출이 되든 네가 뭐 그렇게 열이 받을 필요가 뭐 있어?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겪었던 일들을 한번 말씀을 드리면 제가 기자로서 이렇게, 이렇게 억울해하는 이유를 여러분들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근데 이 부분을 한번 잠깐 설명드릴게요. 음, 스토리가 있어, 스토리가. 정부 부처에서 정책에 대한 자료를 기자들한테 먼저 배포합니다. 이월 십팔일 자료인데 언제 배포가 되냐면 이월 십칠일 공칠 시 삼십 분에 배포가 돼요. 근데 여기 보면은 보도일시라고 써 있는데 언제부터 보도할 수 있대? 이월 십칠일 날 열한 시부터 보도할 수 있다. 이렇게 써놓는 거예요. 약 세 시간 삼십 분 정도의 취재할 수 있는 시간을 주고 열한 시부터 보도하세요 라고 해서 보도유예, 이거를 엠바고라고 부릅니다. 어, 기자들한테 먼저 자료를 제공하고 몇 시부터 기사를 내보낼 수 있도록 시간을 정해주는 거야. 이게 바로 엠바고예요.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정부의 부동산 대책이 한두 번 유출된 게 아니라고. 어. 그러니까 국토부도 좀 놀란 거야. 그 대책이 나오기 한 시간, 두 시간 전부터 이미 떠돌고 있어. 음, 국토부가 공식 발표를 하지도 않았는데. 그래서 국토부가 의심선상에 올린 게 누구겠어요? 기자들을 의심선상에 올렸습니다. 기자들 니네들이 먼저 자료를 받아보잖아. 근데 너희들이 아는 지인들한테 뿌리고 부동산 전문가들한테 토스해주고 막 이렇게 사전에 유출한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의심을 한 거예요. 그래서 되게 그런 게 많았어. 이런 대책을 사전에 유출할 시 엄정 책임을 묻겠습니다. 법적 책임을 묻겠습니다. 이런 공지부터 시작해서 국토부 출입하는 기자들을 엄청 경계했어요. 어, 부동산 대책이 나올 때마다. 언제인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조정대상 지역을 새로 선정하고 규제 지역을 늘리고 대출 규제를 강화하는 약간 이런 내용이 담긴 부동산 대책을 발표할 때는 우리 기자들한테 사전에 먼저 메일로 보내주지 않았어. 어떻게, 조, 어떻게 자료를 줬냐면 보통 이제 부동산 대책, 큰 부동산 대책을 발표할 때는 홍남기 경제부총리 앉아있고 김현미 장관 앉아있고 뭐 국토교통부 일 차관 뭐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쭉 앉아있어. 음. 근데 그 브리핑이 예를 들어서 아홉 시에 딱 시작을 해. 근데 기자들한테 메일로 안 주고 브리핑 시작하기 오 분, 십 분 전에 그거를 지면으로 이렇게 주는 거야. 그런 적도 있었어요, 실제로. 기자들을 못 믿은 거지. 기자들 니네들이 유출할 거니까 우리 너희들한테 이제 메일로 주지 않고 오프라인 그 브리핑지로 먼저 줄게. 십 분 전에. 이렇게 한 거야. 기자들 진짜 의심한 거지. 근데 문제는 뭐냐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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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부동산 대책이 나왔어. 유월 십칠일 날 육일칠 대책이라고 하는 부동산 대책이 나왔는데 이때는 심지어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 이게 브리, 그때 당시에 브리핑 그 메인 초안이거든요. 대외 비공개. 이건 순수하게 내부 자료야. 국토부 안에서 혹은 정부 관계자들만 볼 수 있는 대외 비공개라는 도장이 꽉 찍힌 브리핑 자료가 육일칠 대책 브리핑을 시작하기도 전에 한 시간, 두 시간 전부터 떠돈 거야. 그러니까 기자들이 열받았지. 기자들은 브리핑 이렇게 기다리고 앉아서 김현미 언제 오나, 홍남기 경제부총리 언제 오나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이렇게 대외 비공개라는 도장이 찍힌 자료가 온라인에 돌고 있으니까 어, 이거는 분명히 국토교통부 내부에서 흘러나간 정황이 너무 명확히 보이는 거지. 어. 그래서 첫 번째 질문이 그거였어요. 어떤 기자가 김현미 장관한테 이렇게 물었어. 부동산 대책 발표 직전 자료가 부동산 관련 커뮤니티에 공개되는 등 유출 논란이 제기됐다. 공식적으로 브리핑을 시작하기도 전에 부동산 커뮤니티에 니네 국토부에서 흘러나간 자료가 버젓이 돌아가고 돌고 있더라. 온라인 커뮤니티에. 이거 어떻게 대응할래? 이게 첫 번째 질문이었어요. 우리를 그동안에 그렇게 의심하고 자료 같은 거 먼저 사전에 유출하면 법적 책임 물을 거야. 너희들을 못 믿으니까 이메일로 안 주고 중요한 대책은 오 분, 십 분 전에 현장에서 지면으로 줄 거야. 이렇게 했는데 정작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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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대책이 나왔을 때 대외 비공개라는 도장이 찍힌 자료가 온라인에 돌고 있으니까 우리가 열받아서 물어본 거지, 기자들이. 그러니까 김현미, 김현미 장관도 할 말이 없으니까 이렇게 대답했어요. 자료 유출 있었는지 일단 조사해보겠다. 그리고 만약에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하면 엄정하게 저희들이 처벌하는 것이 맞다. 이 육일칠 대책이 있은 다음에 기자들한테 자료를 주는 방식을 바꿨습니다. 근데 이것도 기자들이 정보 유출의 어떤 통로라고 인식한 상태에서 새로운 방법을 도입을 했어. 어떤 거냐면 이월 십육일 날 국토교통부 주요 업무 추진계획, 이천이십일 년에 국토교통부에서 어떤 일을 하겠다라고 쓰인 중요한 문서예요, 이게. 이 자료 뒤에 워터마크가 찍혀있죠. 한국경제티비 전효성. 어. 이거는 나한테만 온 자료야. 한국경제티비 전효성이라고 찍힌 대책 자료가 유출이 돼서 막 딴 데 떠돌아. 그러면 나한테 책임을 물을 수 있잖아. 기자들한테 의심의 잣대를 지우지 않은 거야, 국토교통부는. 아까 이 대외 비공개라는 도장이 찍혀 있었지만 우리는 이런 자료를 받지도 않았는데 이 자료가 유출됐는데도 우리 기자들한테 의심을 지우지 않은 거야. 그러니까 자료를 이런 식으로 배포를 하는 거지. 대책 자료 뒤에 워터마크가 이렇게 찍혀 있잖아. 이건 지울 수도 없어. 중요한 자료를 배포할 때마다 이제부터는 이렇게 워터마크가 찍힌 방식으로 기자들한테 자료를 줬어요. 앞으로 워터마크 찍힌 거가 유출돼봐. 너희 진짜 우리가 가만 안 둘 거야. 이런 식으로 경고를 한 거야. 음. 근데 문제는 뭐예요? 이월 사일 날 워터마크가 찍히지 않은 자료가 공개가 됐어요. 봐봐. 내가 아까 보여드린 자료예요. 오전 아홉 시 오 분에 그 대-, 브리핑이 시작되기 한 시간 전인데 블로그에 올라온 거야. 근데 봐봐. 누구 워터마크 있어? 없잖아. 한국경제티비 전효성 기자 찍혀 있어? 안 찍혀 있잖아. 클린본이 이미 한 시간, 두 시간 전부터 온라인에 떠도는 거야.
이거는 그러니까 기자들 잘못이 아니야. 기자들한테는 이렇게 한국경제티비 전효성, 조선일보 누구누구 이런 식으로 워터마크를 찍어놨을 건데 그게 찍히지 않은 자료가 이렇게 버젓이 돌아다니고 있었던 거야. 그래서 나는 진짜 화가 나서 그때 이렇게 기사를 썼었어요. 어. N번째 유출. 엄정 보안하겠다고 김현미 장관이 보안을 엄격하게 유지하겠다고 했지만 수포로 돌아간 거지. 이제 어떻게 대응할지 난 진짜 궁금해. 만약 다음에 또다시 부동산 대책이 나왔을 때 또다시 이, 이런 클린본이 온라인에 유출되면 진짜 국토부는 그때 어떻게 대응할지 난 너무 궁금해. 음. 아무튼 그랬습니다. 이거 진짜 짧은 기사예요. 정말 길지 않은 한 열 문장 내외의 기사인데 이걸 이 기사를 쓸 때 진짜 감정이 격해져서 썼었어요. 오해가 풀렸다는 안도감이나 약간 기쁜 마음도 있었지만 우리를 그렇게 죽일 놈 취급하고 막 의심의 대상으로만 보는 그 국토부가 좀 화나기도 하고 좀 꼬숩기도 하고 좀 그랬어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남은 주말 잘 보내세요. 물론 이건 주말에 안 올라갈 수도 있지.